에스겔 40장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열4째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나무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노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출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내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 장대요. 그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 장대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각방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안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문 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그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열 척이요 길이가 열세 척이며 방 앞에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요. 저쪽 한막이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저쪽도 여섯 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방 지붕가에서 저방 지붕가까지 너비가 스물다섯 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스무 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밖깥문 통로에서부터 안문 현관 앞까지 쉰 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버려 있으며, 각 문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들에 들어가니, 뜰 삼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서른이며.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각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더라 그가 바깥뜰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쉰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셋이요, 저쪽에도 셋이요. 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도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간에서 맞은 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남으로 간 즉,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말한 창과 같더라. 그 문간의 길이는 쉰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척이며 또 그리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벽 위에 종려 나무를 새겼으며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 문간에서 맞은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척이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의 너비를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쉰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사방 현관의 길이는 스물다섯 척이요 너비는 다섯 척이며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크기는 귀리가 0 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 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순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다 그러하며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 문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잿물을 씻는 방이며 그 문의 현관 이쪽에 상둘이 있고, 저쪽에 상둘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희생재물을 잡게 한 것이며, 그 북문 바깥쪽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상둘이 있고, 문의 현관 저쪽에 상둘이 있으니, 문곁 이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여덟 개라, 그 위에서 희생재물을 잡았더라, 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제에 쓰는 상넷이 있는데, 그 길이는 한척 반이요, 너비는 한척 반이요, 높이는 한척이라 번제의 희생 제물을 잡을 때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안에는 길이가 손바닥 넓이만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들에는 희생 제물의 고기가 있더라. 안문 밖에 있는 안뜰에는 노래하는 자의 방둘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요 북쪽을 향한 방은 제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들은 레위의 후손 중 사독의 자손으로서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수정되는 잔이라 하고 그가 또 그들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백척이라. 네모 반듯하며 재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다섯척이요. 저쪽도 다섯척이며 두께는 문 이쪽도 세척이요. 문 저쪽도 세척이며 그 현관의 너비는 스무척이요. 길이는 열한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아멘.